라이프 스타일의 포토저널리즘은 제이 차 세계대전 시기에 굉장히 발전하게 되죠. 예. 그런데 포토저널리즘 사진가들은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 스스로의 감정을 투영하지 않을 수 없었지만 매체의 편집국이 요구하는 스토리라인을 충실하게 재현하는 포토 에세이 패턴에 맞춰 사진을 양산해야 했다. 사실 이제 초기 이 포토저널리즘에서는 사진가들보다 에디터의 권한이 훨씬 강했어요. 그래서 에디터의 기획에 의해서 사진가들이 이제 찍어오는 사진이 많았습니다. 예, 이 천구백사십 년대까지만 해도요, 이 대본화된 스토리로 그 언론에 실린 게 많았어요. 사진기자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사진 한 장 한 장은 미리 계획했다, 편집자와. 그래서 어떤 한 가정을 보여주는, 화목한 가정을 보여주는 뭐 주제가 있다 그러면은 이미 찍기 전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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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로 찍자, 상당히 연출된 사진으로 많이 찍었어요. 사십 년대까지. 예. 그 어떻게 보면 이제 미국적인 이데올로기를 구현하는 것도 많이 했다는 거죠. 예, 그게 이제 오늘날은 좀 다르죠. 어떤 사진가의 관점이 많이 배제된 게 많았습니다. 예. 현장의 절박함을 마주한 사진가들은 매체의 기조에 따른 스토리라인을 구성한 사진을 넘어서서 자신의 시각을 드러내야 될 필요성을 의식하기 시작했다. 뭐 이건 전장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주제로 마찬가지입니다. 어, 작가의 시각, 어, 그리고 정해져 있는 어, 스토리라인을 정해놓고 찍는다는 건 좀 문제겠다고 봐요. 왜냐하면 내가 그 현장 속으로 뛰어들어가서 그 속에서 어, 느꼈던 것들이 최종 결론이 돼야지, 미리 다 조사한 것만 딱 찍고 어떻게 전개해 나가겠다고 그런 작업은 좀 문제가 있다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어떤 작업을 할 때, 어, 그 현장에, 현장 속에서 훨씬 더 디테일한 거 찾아내야 되죠. 개인적 관점의 포토저널리즘이 어떤 흐름이 만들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걸 대표하는 게 바로 매그넘의 출현입니다. 사진가의 시-, 개인적 시각을 중시하는 어떤 단체가 만들어졌어요. 그 매그넘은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도. 천구백사십칠 년도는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전쟁 시기에 사진을 찍으면서 느꼈던 사진가들의 의식들이 많이 반영됐을 겁니다. 그리고 전쟁의 시기는 그 좀 위험하긴 하지만 정정태가 사진을 찍으면은 그 사진가의 사진을 실어주는 매체가 엄청 많았다는 거. 예, 그래서 사진가 역할이 상당히 정대되었지만 실제 사진가의 관점은 엘리트에서 많이 통제되었다. 불만이 많이 생겼겠죠. 예. 그리고 또 하나의 위기도 있었어요. 평화의 시기에 사진가의 역할에 대한 위기. 이때 사진가는 포토저널리스트입니다. 어, 우리가 뭘 해야 될까 하는 위기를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매그넘 같은 경우는 그 사진가 스스로 자기의 assignment를 기획하고 진행하고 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사진가 스스로 기획된 assignment가 롱 프로젝트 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예, 그래서 깊이 있는 주제를 잡아서 전 세계적인 주제를 잡아서 이제 오랜 기간 작업하기 시작했다는 게 매그넘의 특징입니다. 예. 그리고 매그넘은 이미 그때 편집자로부터 독립해야 된다고 선언했어요. 예, 종속관계에 벗어나야 된다. 그래서 매그넘이라는 사진 에이전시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사진 에이전시 사진을 생산해서 에이전시에서 사진을 팔겠다는 거예요. 어, 대단한 거죠. 사십칠 년도에. 예. 처음은 네 명이 시작했습니다. 로버트 카파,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 조지 로즈, 데미르 시메오 네 명이 시작했지만 어, 오늘날은 거의 칠십 명 이상, 어, 사후 작가까지 다 합치면 거의 백 명에 이르는 거대한 조직이 되었습니다. 예. 시작은 미약했지만 정말 장대해졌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 디지털 시대가 되면서 많은 사진 에이전시들이 대자본에 합병되는 일이 많이 벌어졌지만 요 백 명 사후 작가까지 합쳐봤자 백 명도 채 안 되는 이 매그넘은 어느 누구도 살 수가 없었어요. 왜 살 수가 없을까요? 매그넘은 한 명의 자본가의 에이전시가 아니기 때문에, 사진가들의 에이전시이기 때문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많은 위기가 <laughs> 이렇게 있지만 팔지 않고 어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명의 창립자 중에 한 사람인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에 대한 이야기가 기술되는데, 크게 보면요, 사진가의 의식이 반영된 포토저널리즘 사진의 기원은 매그넘 포토스의 창립 멤버였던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에서 찾을 수 있다. 까르띠에 브레송은 천구백삼십육 년 프랑스에서 최초로 주 오 일 근무제가 시행되었어요. 주 오 일 근무제가 최초로 시행된 나라는 프랑스. 그리고 연 이 주 유급휴가 실시되었습니다. 어, 연 이 주. 그 당시에 예, 우리나라도 이제 법정 일 년에 십오 일 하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때 이미 프랑스는 이 주 유급 휴가 하게 돼 있던. 어, 다른 국가와 노동자들과 달리 여유로운 주말을 보내는 현실을 가리키는 풍경을 까르띠에 브레송이 찍은 것입니다. 결정적 순간은 본질적으로 시각적으로 사건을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하는 일상을 인식하는 순간을 말한다. 삼십팔 년도에 찍은 사진입니다. 까르띠에 브레송이 일요일 날 와인 탁 들고 약간의 음식을 갖고 강변에 탁 앉아서 여유로운 휴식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 이걸 타고 어디 갈런지 뭐 일상의 인식이에요. 일상의 인식. 예. 얼마나 평화롭습니까? 예. 이때는 약간의 뚱뚱함이 좀 여유로움을 줍니다. 그죠? <laughs> 예. 아유, 풍채로 좋으시고. 예. 예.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여유로움이, 일상의 이런 여유로움을 어떻게 갖게 됐다? 주 오 일제와 그 유급 휴가를 통해서 이런 시민들이 갖게 되었다는 거죠. 예. 그러면서 근경, 중경, 원, 원경의 이런, 아, 브레송의, 아, 깊이 있는 원근감을 표현하며, 어. 그 나는 처음에부터 왜 이거 다 뒷모습만 찍었지? 그것도 불만이었어요. 근데 보니까 이 사람들이 바라보는 이, 이 시선의 이, 그거죠. 휴-, 휴식의 그런 여유로움이죠. 예, 그걸 표현한 거죠. 예. 예. 그, 정말 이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은 어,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예. 하고 이제.